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좀 바꿨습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입니다. 한 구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792년 저 유럽의 프랑스 혁명의 시민들은 빵을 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그 당시의 왕비였던 루이 16세의 부인 마리 앙르 안네트가 유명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드십시오. 프랑스 민중들은 분노했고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찰스 디킨슨의 소설 두 도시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관리들은 부패했고 시민들은 가난에 쩌들고 있었다. 포도주를 실은 수레에서 통 하나가 바닥에 떨어졌는데 그 떨어진 포도주 통을 보고 길바닥으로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다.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그 깨진 포도주 앞에 나아가 땅바닥에 흘려진 포도주를 손으로 주워 먹기 시작을 했다. 어떤 남자는 무릎을 꿇고 앉아 두 손을 오므려 포도주를 떠서 홀짝거렸고, 어떤 사람은 술이 손가락 사이에 빠져나가기 전에 등 뒤에서 들여다보고 있는 여자에게 한 모금을 맛보게 해주었다. 아기 엄마는 자신이 머리에 쓰고 있었던 수건을 땅바닥에 포도주에 적신 채 그 포도주가 머금은 그 수건을 젖먹이 아이의 입안에 넣었다. 그 몰려든 사람들이 그 포도주를 땅바닥에 있는 포도주를 다 먹은 후에 그 일이 끝난 다음 마치 그곳은 청소부가 지난 것처럼 깨끗했다라고 하면서 그 당시에 프랑스 그 시민들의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궁핍한 상황들을 잘 표현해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먹는 것과 마시는 문제는 정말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먹는 것과 마시는 것으로 인하여 역사가 뒤바뀌었습니다. 그 말은 틀림없는 말입니다.
먹는 것과 마시는 문제는 우리들에게 절대적이기까지 하는 것이지요. 하루 우리가 24시간, 8시간을 취침을 하면 깨어있는 16시간 동안에 우리가 세 번의 식사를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세 번의 식사를 우리가 빨리 식사를 한다 해도 30분씩 치면 하루에 세 번 동안 1시간 30분 동안 먹는데 우리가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먹지 않고 마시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먹고 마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배고픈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목마른 경험을 하지 않으니 아무도 없습니다. 배고픔, 목마름의 고통이 너무나 큽니다. 우리가 최소 6시간만 먹지 않아도 우리의 뇌와 우리의 눈과 우리의 코와 우리의 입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내장에서 빨리 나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소리치는 것을 우리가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전염병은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에 점점 더 큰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작년 코로나가 심각하지 않을 때에 교역자들과 함께 근처 식당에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그 집이 싸면서도 참 맛있게 해서 즐겨가는 집이었는데 어느 날 그 집에 방문을 하니까 그 가게가 문을 닫은 겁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맛도 좋은데 가격이 쌌습니다. 코로나가 몇 달이 지속되면서 그 가게를 유지할 수 없을 만큼 힘든 경제적인 상황에 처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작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코로나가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그때보다 지금 더 폐업하는 가게들이 더 많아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성도님들과 심방전화를 하면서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 자신이 했던 사업들을 그만두시고 또 직장도 그만두시고 또 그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교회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참 어렵고 성도들 얼굴 보기가 힘들어서 해외로 나가시든가 아니면 지방에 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처한 성도님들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루속히 그런 분들이 속히 경제적인 어려움으로부터 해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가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발병하였습니다. 그로부터 햇수로 3년째에 지금 우리가 이르렀습니다. 지금의 이 상황들을 보니 이 코로나가 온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기들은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만큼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위기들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시니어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전쟁을 경험했고 보릿고개도 경험을 하였고 또 유럽의 석유 파동도 경험했고 IMF 구제금융, 미국발 경제위기 등 경제의 파동 가운데서도 그 어려움들을 다 몇 차례 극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라고 하는 코로나로 인한 이 경제적 어려움도 몇 년 지나면 맞춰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버티면 되겠지라고 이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 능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가 우리들에게 더 큰 어려움을 주는 이유는 무엇인지를 잘 여러분 살펴보면 이 여러 가지 사회적인 모습들이 이전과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서울시 집값이 부동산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에도 참 이상할 만큼 정말로 가파르게 폭등하고 있고, 작년에 주식 투자를 했던 사람들 중에 절반 정도가 20, 30대 대학생들과 젊은 사람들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주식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을까라고 하는 이유들을 살펴보니 그들이 주식을 좋아했다기보다는 그들이 코로나로 인하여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할 수 없고 취업을 설령 한다 할지라도 정규직이 아닌 비정규직의 일을 하고 있고 또 취업을 해서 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지만 자신들이 평생 일을 해서 돈을 벌어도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없다는 그 좌절감들이 저들에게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들이 이대로는 안 된다. 그래서 주식에 투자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인터뷰 내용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 시대가 코로나를 통해서 더 큰 빈부격차의 시대가 되었고 개천에서 용이 나든가 아니면 열심히만 하면 성공을 하거나 삶이 윤택해질 수 있는 그 길과 방향들이 굉장히 좁아졌다는 겁니다. 희망이 사라진 시대가 되었다는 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것은 청년들의 꿈이 사라지는 것이고 희망이 사라지는 것이고 우리의 이 기성세대들이 우리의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경제적인 위협 또 꿈과 소망까지 사라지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 생각해내는 것이 무엇인가? 한 방을 노리는 겁니다. 한탕을 노리는 거예요. 도저히 정상적으로 내가 열심히 땀 흘려서는 안 된다는 그 사실들을 가지고 저들이 한 방, 한탕을 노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여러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들도 저들처럼 한 방을 노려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기도를 더 해야 하겠습니까? 이미 우리는 코로나가 3년 차에 접어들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나에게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믿음이 떨어지는 어려움들이 있으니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는 한 번 이상 다 기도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는 좀처럼 잦아들 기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코로나 3년 차가 되면서 우리와 우리 사회와 이 나라 전체가 점점 더 민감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지속되면서, 그리고 그것보다 더 힘든 것이 무엇이냐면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대들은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주고 함께 그 어려움들을 극복했던 사람들을 만나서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고민을 내어놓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과 자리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는 그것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을 만나서 나의 어려움들을 이야기해서 해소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서 생기는 고립감과 우울감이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먹고 마시는 문제, 경제적인 문제도 우리가 바닥을 치기 시작했고 우리의 감정적인 문제, 정서적인 문제도 바닥에 처하기 시작한 겁니다. 혹자들은 그럽니다. 우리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경제적으로 힘들어도 정서적으로 사람들과 그 어려움들을 해결하지 못해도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 문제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제가 셀 심방을 하면서 줌으로 교권들을 만났습니다. 만나면서 대부분 2020년도 한 해 동안 코로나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떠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100명이 넘는 모든 분들이 다 영적으로 다운이 되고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분만 나는 하나님과 더 긴밀한 또 친밀한 교제의 시간들을 보냈습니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단 한 분만 그랬습니다. 코로나 중에서도 홀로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시면서 신앙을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은 너무도 다행스럽고 참으로 격려하고 축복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우리들에게 무서운 것은 바로 이 경제적인 어려움들은 전에도 겪었으니 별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대면 예배를 우리가 몇 번씩 연중에 드릴 수 있었습니다. 성도 간의 교제가 어느 정도 자유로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코로나는 대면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대면으로 20% 성도님들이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있지만 이전만큼 또 활발하게 이 현장에 나와 예배 드리는 숫자가 적어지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코로나가 우리를 경제적인 바닥에 처하게 만들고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바닥에 처하게 만들고 코로나가 이제 횟수로 3년이 되면서 우리의 영적인 부분들까지 바닥에 처하게 만들었다는 증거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전인격적인 부분에서 우리를 바닥에 처하게 만든 겁니다. 그러다 보니 코로나가 발병하고 몇 달 동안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가 잠시 대면 예배를 드릴 때 성도님들이 한 번씩 대면 예배만 드리고 나서 너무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 좋았습니다라고 고백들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에 코로나가 멈춰진다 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대면 예배를 다 드린다 할지라도 코로나 이전만큼의 성도님들이 모두가 다 나와 예배 드릴지에 대해서는 많은 목사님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그 코로나의 기간 동안 믿음에 이탈된 분들이 분명히 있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문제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감정적, 정서적 문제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영적인 문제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먼저 여러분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우선순위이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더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의 눈이 가야 될 것이 아니라 너희는 먼저에 우리의 시선이 가야 되는 겁니다. 요한 3서 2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이 잘된 가치가 먼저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경제적인 문제, 정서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하여금 너희에게 우선순위는 경제적인 문제도 아니고 정서적인 문제도 아니라 영적인 문제가 먼저 돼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그 이야기는 난 다 알고 있어요. 그게 안 되니까 문제지요. 예, 말씀을 전하는 저도 참으로 이 전하는 부분이 너무나 어렵고 고민스럽습니다. 여러분, 우리 먹고 사는 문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앞서 서두에서 몇 시간만 우리가 굶어도 먹을 것을 달라고 소리치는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우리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일을 할 것입니다. 노력하실 겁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렵지만 그렇게 해야 되지요. 여러분, 정서적인 문제도 지금 우리가 5명 이상 모일 수 없지만 나랑 신앙적인 교류를 하고 있는 나랑 친한 성도님들과 함께 만나서 우리의 이 삶에 일어나는 정서적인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 안에만 가시지 마시고 서로 만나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정서적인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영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줌으로 또 영상으로 열심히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애를 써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냐? 비대면 시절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렸던 그때만큼은 안 된다 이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해도 그 이전만큼 대면적으로 모여서 함께 모든 성도들이 모여 예배했던 그때만큼의 영적인 유익을, 체험을 누리고 있지는 못한다는 이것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뭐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에게 이런 영적인 바닥의 문제가 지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을 해결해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느끼고 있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지요. 코로나가 처음 터졌을 때 내가 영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노력했던 그 마음들이 그 이전보다 지금이 더 약해졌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지요. 만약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라고 하면 그 성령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모든 인생에는 배고픔과 목마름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배고픔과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구절들이 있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을 데리고 광야에 들어가셨을 때에 그들이 며칠이 못되어 목이 너무나 말랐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바위를 뚫어 그들에게 물을 주셨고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낙심하여 로뎀나무 아래에서 누워 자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통해 떡과 물을 주어 배고픔과 목마름을 우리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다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백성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기도하셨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그녀에게 물을 달라 하셨습니다. 물을 통해서 그 여인과 그 마을 사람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러분, 이 구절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떠하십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수 믿는 자에게 나로 하여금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주리지 않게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이 믿어지시고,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서도 여러분 소망과 희망이 생기십니까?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그것이 우리를 영원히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게 해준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름 가뭄에 논에 물이 말라 땅이 쩍쩍 갈라져 버리고 땅의 바닥이 보이지 않을 만큼 가물 때가 있습니다. 저도 시골 출신이라 어린 시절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땅에 갈라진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약간의 비가 내립니다. 약간의 비로는 그 작물이 살아날 수 없습니다. 지금처럼 상수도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 이전에는 일명 작두 펌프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쇠 펌프. 저도 옛날 살았던 집에 무쇠 펌프가 있었습니다. 그때 시원한 물을 좀 마시려면 물 한 바가지를 그 펌프 안에 집어넣고 열심히 펌프질을 해야 됐습니다. 물을 한 바가지 이상 넣지 않으면 펌프질을 아무리 해도 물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코로나 3년 차가 되면서 어쩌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가 해왔던 만큼 기도해서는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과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 스스로가 느끼는 바이실 겁니다. 지금은 펌프질을 할 일도 논밭에 비가 오지 않아 애탈 마음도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들에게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너무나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산상수훈입니다. 천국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천국 백성들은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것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천국 백성이지요. 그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메시지 성경에서 조금 다르게 이렇게 번역했는데, 하나님께 입맛이 당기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분은 너희 평생에 맛볼 최고의 음식이고 음료다라고 번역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향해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 사람, 하나님을 향해 영적인 갈급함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영적인 영혼의 만족과 평안과 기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게 누구의 이야기인가? 우리들의 이야기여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경제적인 문제, 정서적인 문제가 있는다 할지라도 의에 주리고 목이 말라 하나님을 향해 갈망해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에게 영적인 만족과 기쁨과 평안이 있으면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 정서적인 문제까지도 하나님의 몽땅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만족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우리들에게 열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들이 그 하나님께 부르짖을 힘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부르짖을 그 마음들이 우리에게 그것이 가지고 있지만 정말로 그 부르짖을 힘이 없어진 겁니다. 여러분, 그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시면 너희가 악한지라도 좋은 것들을 자식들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주님을 향하여 갈망함이 없는, 갈급함이 없는 우리를 향하여 소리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있지 못한다면 우리가 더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 우리의 영혼과 기쁨과 만족을 얻고 거기서부터 우리가 살아나고, 그래서 이 코로나 3년 차에 접어들었지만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경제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또 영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지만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이 어려움들을 해결하게 하시고 능히 이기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어려운 모든 상황들을 이겨내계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